창우 씨랑 듀오 한번 해볼까? 네온이랑 맞춰보고 싶은데 초대 한번 받아줄 것 같은데 잠깐만. 창우 씨랑 듀오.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잠깐만. 한번 네온이랑 맞춰서 해보자. 궁금하긴 하거든. 네온이랑 듀오하면 과연 어떻게 될지. 내가 브리치 해주는 게 낫나, 그죠? 브리치나 이제 스카이 이런 거 해줘야 되나? 와! 야무진데? 확실한 버스 기사인데 이거? 아, 좋다 좋다. 오케이, 가자 가자. 내가 sitting만 잘해주면 이길 듯? 창우님 hi. 조합이 조졌네요 근데? <laughs> 왜 이렇게 됐지?
게임을 찾았습니다.
마인드는 또 스카이 해야지. 샤워 그거 보여주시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디로?
닉네임 공개하신 이유가 그냥 전적 검색해봐라, 나 네온 유저다, 약간 이런 건가요?
네.
<laughs>
최근에 한 세 판 전부터 그렇게 좀 가려봤는데, 가리니까 다치 더 많이 나요.
저기 네온 하면서는 이제 매너일 수도 있긴 하겠다. 이제 롤도 보면은 막 아이번 장인 막 이런 사람들 시작하자마자 픽창에서 막 제발 같이 하지 말아주세요, 제 전적 검색해주세요, 장문으로 아이번의 이 스킬은 이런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클릭을 뭐 제대로 해주십시오, 약간 이런 거 있거든요.
매뉴얼 다 적어주고.
매뉴얼 적어주는 게 있어. 그런 느낌이구만 이게. 여기가 자극제 필요하지 않나?
아니, 괜찮, 괜찮, 괜찮.
네, 출동. 시야 차단.
안 먹는데?
갈게.
사냥 시간이야. 간다.
본 듯?
뇌진탕이다.
나이스.
움직이자.
아, 나?
오!
탈출. 한 명 남았. 재장전 중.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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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이게 뭐야?
재장전 중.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이거거든. 아, 진짜 이거 피스톨 통하네요 진짜. 당황하네 근데 레이나가.
통해, 이거.
출동. 탈출. 찌릿할 거다. 실명 성공. 사냥 시간이야. 가자.
둘.
전기 충격.
안 못 물었음.
재장전 중.
공포 먹어도 될 듯?
모르는 것 같은데? Can you smoke? Can you smoke? 그림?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음.
하나 터치.
뭐야?
가자.
오호! 하나 더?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은데요? 게임 존나 시원시원하네.
간다.
밀자.
곧 바닥나.
와.
<laughs>
안 됐지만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친구.
네, 날린다. 찌릿할 거다. 실명 성공.
야!
사냥 시간.
오!
어? 샤워투, 샤워투.
아!
와!
어머!
어, 시작됐다. 샤워 더 이상 가면 안 되겠다. <laughs> 어.
하늘이 열린다.
와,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잠깐 쉴까?
Nice ult.
나이스 공.
저리 비켜. 날린다. 찌릿할 거다. 시야 차단.
죽었다.
찌릿하지? 재장전 중.
어우, 나이스.
사이퍼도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천천히.
조심해. 자,
아니요.
어, 이거 나왔다.
바로.
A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근데 방금 무빙 지리는데요? 창호님이 황홍할 때 말렸던 거는 그냥 스카이가 없어서였네.
맞죠.
나 같은 스카이가 있었어야 돼. 왜 흠이시죠, 님들? 조심히. 이번에 읽는 것 같은데요?
전기 충격.
개 먼저, 개 먼저, 개 먼저.
있다.
시작.
러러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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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나이스.
재장전 중. 처치.
내가 나?
나 출동.
아, 나가!
A의 적발.
들어갔다. 어이구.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있으면 어쩔 건데, 니가. 너가 뭘 할 수 있지?
체력이 부족해. 찾았다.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이거구나. 아, 이게 일창우지. 아, 지리네.
날린다.
또 한다.
찌릿할 거다.
어, 또 있다. 어?
없다.
뭐야?
전기 충격. 시간.
3명, 3명, 3명!
야, 이건 아니지!
We have brimstone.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Heaven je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That's heaven.
Maybe heaven?
뭐 별거 없네.
나이스.
아니, 근데 개웃긴 하는데. 오딘 2명에다가.
아니, 어,
죽기 전에 죽이는 수비팀 승리. 시간이.
한 판 더?
한 판 더?
어, 보고.
깔끔한데요? 오케이, 한 판 더, 한 판 더. 전적이 좀 부진한 것 같아서 나는 이제 해줄 거 다 해줬다, 시팅.
그냥 안 보이는 킬이 많은 거죠. 저도 그렇게 생각함.
맞아, 맞아.
사실 이거 네온 킬도 반쯤은 스카이 킬이긴 한데.
아, 맞죠, 맞죠. 서로 그루밍 뭐냐고요? 죄송한데 그루밍이 아니라 팩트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 진짜 근데 당연한 거긴 해. 어,
그래. 이번에 큐 좀 빡세네요.
그니까요.
엑시님 계시네. 전판 너무 압도적으로 이겨서 큐 좀 빡세게 잡아줬나 보다.
그니까요.
혹시 페이드 씨가 설 되나? 안 되는구나.
<laughs>
오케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어디 숨었어?
아이 도깅.
모른다.
킬조이 될.
놈들을 쓰러뜨려.
저기 못 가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He out, he out, he out.
저기다. 지름길이다.
아이, 못 사이, 못 사이. 에보, 백사, 백사원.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나 더. 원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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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몰.
와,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방금 먹고 다 뺐다.
진짜. 왜 안 죽어요?
나이스. 어, 와, 나 어떻게 살아있지, 지금?
<laughs> 성원이 왜 삼?
왜 살아있지?
악몽이 우리 편을 들어주.
그냥 안 까도 되겠네.
놈들을 쓰러뜨려. 하나 처치.
Better smoke.
네. 뭔가 나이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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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출동.
No, no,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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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One, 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왼쪽.
날린다.
Main main mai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와, 다행이다.
자, 여긴 끝났어.
적응 라인이 없네.
일단 저 여기다가 좋아.
이쪽이야. 찌릿한 거다. 시야 차단.
오케이.
그냥 시간이.
못 물었다. Heal해드림, heal드림.
어, 진단 까놨음, 진단 까놨음.
Healing, healing, healing.
여기 와보실?
오케이. 뺑 하나, 뺑 하나.
날린다.
응.
간다. 실명 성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무결점 플레이.
아, nice.
아, 우리 진짜 잘했다. 아, 확실히 네온이 A 싸움 개꿀이네, 이거. 애들 못 오네, 그냥.
찌릿할 거다. 새롭게.
와, 씨, 연막샷도 장난 하나 없네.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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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뇌지사기다.
I reset.
출동.
Nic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let's go.
아, 에이, 개잘 막았다.
인정.
Nice, nice.
I might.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open the door. 문 열어드림.
You what?
뭐하지, 이 자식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시의 적 발견.
Two, two, two.
어, 두 명 있다. 뺑, 뺑, 뺑. Fake 뺑, fake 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도. 80, 80. 아,
Nice, let's go.
Oh.
GG.
와, nice. 너무 좋았다.
수비팀 승리.
어,
자, 경기는 끝.
행창우조가 또 carry했다.
와, easy.
아, 근데 확실히 엔트리가 조금 진입 잘해주니까 편하네, kill 먹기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하시죠.
네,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